자, 자 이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우리 창세기 사십구 장 십삼 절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삼 절. <clears throat> 스불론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우리 한 절이니까요. 함께 합독을 할게요. 자, 시작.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배 매는 해변이라. 그 경계가 시돈까지로다. 아멘. 우리의 마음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설교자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성경을 정확하게 설교한다면 성도가 듣는 것은 설교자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며, 성도가 마음속에서 듣는 음성은 그리스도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설교 듣는 일에 제일 되는 목표는 내 자아의 욕구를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의 관심을 하나님께 합당하게 돌려서 하나님을 보고 기뻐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이제 설교를 통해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내 마음이 옥토가 되게 하시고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오해 없이 겸손하게 받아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위로받을 것은 위로받고 배워야 할 것은 배움으로써 백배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조선은 실로 동양의 그리스라고 말하고픈 나라로 일찍이 고대 유사 이래 온갖 문화를 창조했으며 세계에서 으뜸 가는 바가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그 사상, 그 문물 제도에서 보아도 조선과 같이 발달한 곳은 없었습니다. 이 천구백이십팔 년 조선 사상통신에 실린 한 선교사의 글입니다. 이 주변 나라들이 한국을 미개한 나라로 여기며 업신 여기던 시절에 한국을 사랑하며 높이 평가했던 그는 바로 제임스 게일 선교사입니다. 천팔백육십삼 년 캐나다 온타리오주에서 태어났는데요. 어, 토론토대를 다니던 천팔백팔십육 년에 와이엠씨에이 연설을, 연설을 듣고 이 조선으로 가겠다 하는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팔백팔십팔 년 십이월에 부산에 도착한 후에 서울, 해주, 원산 등지를 돌며 선교에 나섰고요. 언더우드의 한영사전 편찬을 돕고 사도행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고린도전서 등을 번역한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이 구약 성경의 여호와를 뭐라고 우리가 번역해서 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라고 하죠. 이 하나님이라고 번역하게 된 그 결정에 아주 기여를 많이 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제임스 게일입니다. 다른 후보들이 뭐가 있었냐면 뭐 천주, 막 상제, 그리고 큰일 날 뻔했어요, 우리가 그죠? 상제님 막 이렇게 할 뻔했어요. 예, 근데 이 제임스 게일 선교사가 하나님이라는 우리말로 번역을 하는데 아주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는 기독교 교리를 조선인들에게 쉽고 친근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십칠 세기 영국의 존 번연이 쓴 소설 천로역정을 천팔백구십오 년에 우리말로 옮겨 펴냈고요. 또 놀라운 것은 구운몽, 구운몽 아세요? 네. 그다음에 심청전, 춘향전, 흥부전, 홍길동전을 그러한 우리나라의 이, 이 좋은 그 소설 문학을 영어로 옮겨서 세상에, 이 서양에 알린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제임스 게일 선교사입니다. 대단하죠? 네. 그는 선교사역 이 사십 년 동안 우리나라를, 우리나라 땅을 스물일곱 번을 막 돌아다니면서 조선을 방방곡곡 알려고 노력했던 분입니다. 그토록 조선을 사랑하고 깊이 공부한 그가 조선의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자, 그의 전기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게일은 참혹한 조선의 삶 속에서도 조선이 극동의 선교 본부로 떠오르고 있음을 예언했다. 게일이 조선에 발을 내디딘 지 백이십오 년이 지난 현재 한국교회가 아시아뿐 아니라 세계의 선교본부 역할을 감당하고 있음을 볼 때 그의 통찰력을 살필 수 있다. 여러분, 일제의 식민지, 너무나 이 비참한 그 조선이 어떻게 극동 선교의 본부가 될 것이라고 예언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만의 그냥 주관적인 바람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조선의 미래를 낙관한 사람은 또 한 사람이 더 있었어요. 그는 헝가리 선교사 버이 페테르입니다. 그가 조선에 대해서 일기를 썼는데 이와 같이 썼어요. 조선은 쇠퇴하고 있었지만 조선인들은 여전히 높은 품위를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무력과 가혹함에도 조선인들은 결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일본인들의 무자비함이 조선인의 저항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지금 일본의 조치들은 조선민족의 자존심을 일깨우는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조선민족이 침략자들보다 더 높은 수준에 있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조선은 배우고 능가하여 언젠가 다시 주권을 쟁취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민족과 국가의 미래의 중요한 역할이 기다리고 있음을 나는 항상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이, 이, 이걸 이제 우리나라 청와대 지난 정부에서 가서 직접 그 김정숙 여사가 읽었어요. 여러분, 어떻게 그 시대에 그토록 통찰력 있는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당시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친일파들이 생겼죠. 우리나라가 독립할 것이라고 그 기미가 보였으면 여러분 친일파들이 생겼겠어요?
그런데 조선이 독립하여 미래의 중요한 역할을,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극동의 선교본부가 될 것이다. 네. 우리나라와 민족을 사랑하여 깊이 생각했던 그들의 말이 결국 뭐가 됐어요? 현실이 됐잖아요. 그죠? 참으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통찰력 있는 예언대로 우리나라와 한국교회가 전 세계를 위한 선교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이제 이게 이루어졌으니까, 그죠? 이루어졌으니까, 야, 대단하다, 이 정도 생각할 수 있는데, 만약 천구백 년대 초반에 살던 천구백 년대 초반에 살던 우리 조상들이 그런 말을 들었다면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들었을까요? 포악한 일제의 지배를 벗, 벗게 될 것이라는 소망을 여러분 갖기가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어려웠죠. 영원히 그냥 일본에 그냥 예속돼 버리는 그런 비참한 나라의 현실 속에서 꿈을 갖기가, 소망을 갖기가 힘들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요? 아시아의 선교본부가 된다고요? 네. 그렇게 꿈꾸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예상을 깨고 그 예언들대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어, 우리나라의 이 특별한 경험을 이 코리아 아이러니라고 이렇게 예, 불러보고 싶습니다. 믿기 힘든 예언이 실제로 실현된 역사의 아이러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스불론, 이 제가 코리아 아이러니라는 새로운 개념으로 설교를 시작한 이유는 오늘 본문이 스불론 아이러니라고 할 만한 그런 특별한 예언이기 때문이에요. 다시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 이르로다.
야곱이 임종을 앞두고 후일에 있을 일에 대하여 루벤, 시몬, 레위, 유다에 이어서 그의 열 번째 아들인 스불론에게 한 말입니다. 왜 갑자기 열 번째 아들에게 말했을까요? 그러니까 일, 이, 삼, 네. 사, 오 번, 오 번 타자가 있었어야 되는데 갑자기 십 번 타자가 나오는 거예요. 그는 스불론은 이 열 번째 아들이지만 레아의 소생이었기 때문에 같은 레아의 소생인 유다에 이어서 야곱의 말을 듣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 예언을 보고 듣고 여러분 아이러니를 느낄 수 있습니까? 아직 못 느끼시겠다면 제가 도와드릴 텐데 지도를 하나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스라엘이 출애굽 이후 약속의 땅 가나안에 갔을 때 지파대로 그 땅을 분배한 지도예요. 그 스불론과 관련된 지역만 좀 확대했습니다. 자, 여러분 스불론 보이세요?
보이죠? 여러분, 이 스불론이 바다를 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전부 내륙입니까? 전부 내륙이에요. 그죠? 갈릴리를 바다로 쳐도 갈릴리도 없고 바닷가 없고 지중해도 면에 있지 않죠. 그런데 야곱이 뭐라고 했어요? 오늘 본문을 표준 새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표준 새번역으로 시작.
스불론은 바닷가에 살며 그 해변은 배가 정박하는 항구가 될 것이다. 그의 영토는 시돈에까지 이를 것이다.
예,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지도를 보면 스불론은 지중해 항구는커녕 갈릴리 바닷가도 없죠. 라오스나 몽골처럼 해변이 없는 내륙입니다. 그런데 바닷가에 살 거라니요. 여러분 아이러니가 느껴지시죠? 이것이 야곱의 실수였을까요? 야곱이 죽기 전이라서 약간 가물가물했을까요? 아닙니다. 실수였다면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을 위해서 축복할 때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 개역 개정과 표준 새번역으로 한번 연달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불론에 대하여 일렀으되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예,
그들이 백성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예, 십팔 절 다시 한번 돌려보면 스불론이여 너는 어디로 나감을 기뻐하라? 밖이 뭘까요? 자, 그 다음에 십구 절 보시면 밖으로 나가서 뭘, 뭘 흡수해요? 바다의 풍성, 풍부하고 모래에 감춰진 보배를 흡수하려다. 약간 말이 이해가 되죠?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 표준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표준 새번역으로 시작.
스불론 지파와 잇사갈 지파를 두고서 그는 이렇게 말하였다. 스불론은 해상무역을 하여 번성하고 잇사갈은 집에 재산을 쌓는다. 그들은 외국 사람을 그들의 산마을로 초청하여 거기서 의의 제사를 드린다. 바닷속에서 얻는 것으로 부자가 되고 바닷가 모래 속에서도 감추어져 있는 보물을 취한다.
자, 야곱만 그렇게 말한 거예요. 모세도 그렇게 말했어요. 모세도 그렇게 말해요. 이렇게 해변에 거주하여 해상무역으로 번성할 것이라는 예언과 축복을 받은 스불론이 실제로는 뭘 받았다고요? 내륙을 받았다고요. 이것은 아이러니가 맞습니다. 이것은 마치 광주가 항구가 될 것이다. 여러분, 광주가 항구예요? 목포가 항구예요? 목포가 항구죠. 우리 이 스불론 아이러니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왜 성경은 이렇게 예상치 못한 것에 이해하지, 이해하기가 힘든 아이러니를 숨겨 놓았을까요?
일단 이 예언과 축복이 아이러니가 되려면요, 결국에는 실제로 역사가 그 예언대로 되어야 돼요. 그러지 않았다면 그냥 뭐예요? 그냥 실패한 예언이고요. 그냥 이루어지지 않은 축복에 불과한 것이죠. 실제로 스불론의 영토가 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실제로요, 이 스불론 영토가 어떻게 됐냐면요, 로고스 바이블의 성경백과와 라이프 성경사전에 의하면 그들은 정말로 점차 서쪽으로, 그러니까 아까 그 사진에서 이쪽이 서쪽이거든요. 서쪽으로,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이쪽, 예. 서쪽으로 영토를 넓혀서 지중해 연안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스불론이 내륙 지역을 분배받았을 때 그 현실은요, 야곱의 예언뿐 아니라 모세의 축복과도 모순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서 정말로 스불론의 후손들이 지중해 연안을 차지했을 때 예언과 현실은 더 이상 서로 어긋나지 않고 하나로 겹쳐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스불론 아이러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매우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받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현실과 맞지 않아 보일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죠. 내륙을 지파 땅으로 받아 동서남북 어디에도 해변이나 항구가 없었던 스불론이 시돈까지 이르는 지중해 연안을 차지하여 해상무역으로 번성하게 된 것처럼 결국 어떻게 돼요? 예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이러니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를 위한 신구약 성경의 예언과 축복이 여러분의 현실과 맞지 않다고 느낄 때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우리가 이제 매일 맥체인 성경을 보면서 하루의 이름을 지을 때도 우리 집이 그래서 막 이렇게 지을 때도 있지만, 안 그러니까 그렇게 되고 싶다는 마음으로 지을 때가 없어요? 있어요? 네, 있어요. 나는 너무 가난하고 고달픈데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는 성경의 축복이 아이러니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나는 늘 실수하여 죄를 짓는데 거룩한 제사장이라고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이러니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현실과 말씀이 맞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동안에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스불론이 정말로 항구를 갖게 되었습니다. 뭐라고요? 스불론이 항구를 갖게 되었습니다. 스불론 아이러니가 스불론 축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반드시 실현됩니다. 그러므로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거룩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는, 여러분은 복의 근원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지가 담장을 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안에 거하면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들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리게 될 것입니다. 아직 아이러니처럼 느껴질 때부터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특별히 청년들 대학, 대학 안 되고 막 재수하고 그럴 때 제가 예를 들어서 너의 은사와 재능은 활짝 꽃피우게 될 거야 그랬을 때 이게 아이러니가 느껴지거든요. 난 아직도 그냥 학원 다니고 있는데. 근데 딱 시간이 지나고 말씀대로 되고 나서 어때요? 야, 정말 그러고 있잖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됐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는 아이러니처럼 느껴지는데 그것이 실현됐을 때 이런 변화가 생깁니다. 어떻게 생겨요? 아이러니가 뭐가 되냐면, 아! 이러니! 더 이상 아이러니가 아니라, 아, 이러니 내가 말씀을 믿을 수밖에 없지. 아, 이러니 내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지 하며 찬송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스불론 축복으로 여러분을 축복하고 싶어요. 가정을 위해서 먼저 축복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숨겨진 스불론 축복으로 여러분의 가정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결핍의 내륙에 거주하고 있습니까? 풍요의 해변을 누리기를, 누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불화의 내륙에 갇혀 있습니까? 화목의 해변으로 진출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족이 불신의 내륙에 고립되어 있습니까? 믿음의 항구를 얻어 영생의 바다로 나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축복이 비록 오늘은 아이러니하게 아이러니처럼 느껴질지라도 언젠가는 아, 이러니 하면서 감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이러니 내가 말씀을 믿어야지. 아, 이러니 내가 소망을 끝까지 잡아야지 라고 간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이 처한 현실의 내륙에서 소망의 바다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대로 해변으로 뻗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노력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열어주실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바다 밑에 땅길을 내신 분입니다. 아멘. 여러분, 뭐가 더 어려워요? <laughs> 육지에 물길을 내는 게 더 어려워요? 바다 밑에 땅길을 내는 게 더 어려워요? 네, 공사비만 해도 엄청 차이가 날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바다 밑에 길을 내신 분입니다. 홍해를 가르신 분입니다. 그러면 땅 위에 물길 못 내시겠습니까?
여러분이 거한 땅의 경계는 한계가 아니라 허들이에요. 허들. 뛰어넘으라고 있는 거예요. 더 강해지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뛰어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해변으로 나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거한 땅의 한계에 집중하여 낙심하지 말고, 그 아이러니의 괴리감에 주저앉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소망에 집중하여 일어나 함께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네 번째, 여러분, 우리 교회가 우리나라 정치 경제의 중심지에 있습니까? 약간 비껴나 있죠? 정말 약간 아깝게. 여러분, 세계로 뻗어나기 나가기 좋은 위치에 있어요? 우리 광주공항에서 로스앤젤레스 갈 수 있어요? 딱 제주도만 가잖아요. 제주만. 인구도 적고 역사적으로도 서러움이 많은 우리 광주입니다. 우리 교회 옆에 큰 대학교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인구가 많이 유입되는 신도시도 아닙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일제에 침탈당하여 비참한 지경에 빠졌던 우리나라가 독립을 하고 더 나아가 놀랍게 발전하여 전 세계를 위한 생명의 본부로, 선교 기지로 쓰임받게 된 것처럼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가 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리고 복음으로 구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웃을 섬기는 착한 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빛을 만들어내는 천국의 발전소요, 세상에 소금을 만들어내는 거룩한 염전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내륙에 있지만 오대양 육대주에 주님의 복음과 사랑을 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이러니가 뭐가 된다고요? 아, 이러니! 예, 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일어나십시오. 꿈을 가지고 선한 싸움을 싸우십시오. 우리 현실은 감옥이 아닙니다. 발판입니다. 한계가 아닙니다. 허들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스불론 아이러니가 스불론 축복으로 온전히 이해되어 우리 삶을 이끄는 힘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천구백 년, 천구백 년대 초반에 얼마나 우리나라가 비참했습니까? 그 포악한 자들에 의해서 여러분, 우리나라 쌀을 우리가 못 먹었잖아요. 우리나라 쌀을 우리가 못 먹어서 다 뺏기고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어떻게 우리나라가 독립하고 더 나아가서 놀라운 세상을 놀라게 하는 그런 나라로 발전할 거라고 누가 생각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럴 때 선교사님들이 하는 그 말이 얼마나 아이러니처럼 느껴졌을까요? 그러나 그대로 되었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스불론에게 너는 해변에 거주할 것이다. 모세가 스불론에게 너는 바다로 나가 풍부한 것들을 얻을 것이다. 흡수할 것이다. 그런데 그들이 받은 땅은 내륙이었죠. 그때 그들이 얼마나 아이러니함을 느꼈을까요? 그 괴리감에 힘들었을까요? 그러나 정말로 그 말씀대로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견디고 있는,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현실이 말씀과 다를지라도, 아이러니로 느껴질지라도 결국 아, 이러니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지 라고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이러니를, 이 스불론 아이러니를 스불론 축복으로 이해하는, 그래야 우리 삶이 우리 삶의 한계를 허들로 삼고 우리의 삶이 아름다운 바다까지 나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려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스불론에 대한 축복을 하나님 깊이 묵상했습니다. 하나님, 내륙의 땅을 받은 스불론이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모세의 축복대로, 결국에는 야곱의 예언대로 된 것을 하나님 우리 역사를 통해서 봅니다. 하나님, 그, 그, 그 힘들었던 우리나라가, 그 연약했던 비참했던 우리 조선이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독립을 얻게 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세계적인 경제 대국이 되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 한국교회가 전 세계를 위한 선교의 본부가 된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우리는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 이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을 이끄는 방식이 이와 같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사랑하는 성도의 가정에 불화가 있습니까? 하나님, 화목의 바다로 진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결핍이 있습니까? 결핍의 내륙 가운데 있다고 답답하다고 여기고 있습니까? 하나님, 풍요의 해변가로 하나님 그 삶의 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 하나님, 불신의 내륙에 갇혀 있습니까? 믿음의 항구를 얻어 바다로, 생명의 바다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열어주시옵소서. 지금은 아이러니 같은 말씀이고 지금은 나의 현실과 맞지 않는 말씀이라고 여겨질지라도 주님이 그것을 바꾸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그것을 찬양으로 바꾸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그것을 간증으로 바꾸실 줄 믿습니다. 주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불론 아이러니가 스불론 축복으로 입증되었다는 사실을 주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가 괴리감을 느낄 때마다, 우리가 우리 삶의 현실의 그 무게로 인하여 하나님 낙심되고 힘들 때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스불론이 항구를 갖게 될 것이다. 스불론이 바다로 나아가 좋은 것들을 흡수하게 될 것이다. 주님이 그리고 그대로 되었던 이 역사적인 사실로 말미암아 하나님 힘을 얻는 존귀한 성도들 주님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그렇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경의 축복과 예언이 오늘 우리에게 아이러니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찬양이 되고 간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증표로서 주님의 몸을 기념하는, 주님의 살을 기념하는 빵과 주님의 피를 기념하는 포도즙을 마십니다. 그것은 결코 아이러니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은혜임을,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임을 하나님 오늘 성찬을 통해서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 오늘 받을 때 우리 마음에 스불론의 아이러니가 스불론의 축복으로 확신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